안녕하세요. 미니맵입니다. 오늘은 메타포 리판타지오 프리뷰를 전달드리겠습니다. 페르소나 시리즈와 다른 점, 그리고 발전된 부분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시죠. 메타포 리판타지오는 기존 페르소나 쓰리, 포, 파이브 제작진의 최신작으로 엑스박스, 피에스포, 피에스파이브, 스팀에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일 전세계 동시 발매됩니다.
行くわよ。
개발팀이 밝힌 이번 작품의 주제는 불안이라고 합니다. 게임 전체적으로 이런 주제가 녹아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게임에 등장하는 몬스터를 인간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개념과는 매우 다르죠?
気をつけて。
인간은 불안을 실체화한 것이며 그래서 몬스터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페르소나 시리즈와의 차이점을 중심으로 메타포 리판타지오가 어떤 게임인지 알아보겠습니다.
いい？
一大事にも
기존 페르소나 시리즈는 주인공이 학생으로 설정되어 있고 주인공이 속한 그룹과 학교 생활 안팎에서 발생하는 사건들을 중심으로 진행되는 이야기입니다.
金金 に変わりはない か。王国一の 聖女ですらも清め得なかった呪い、いか な我らであ っても発動す ることも。
하지만 이번 작품은 새롭게 만들어낸 판타지 세계관의 왕국이라는 무대에서 벌어지는 큰 사건을 다루고 있어 게임의 무대가 한층 넓어졌습니다.
襲撃から 早じゅうねん 以上、お体の衰弱ももはや 限界か。
뿐만 아니라 주인공도 이제 학생이 아닙니다.
このような奴ど うかはお許しにならぬで あろうが、いやお願い。
주 오 일 오전은 학교 수업, 오후에는 자유시간, 그리고 주말과 방학에는 자유활동으로 이어지는 페르소나의 기본적인 진행 방식에서 벗어나 더 자유롭게 이야기를 이끌어 나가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학교를 다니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기존 페르소나 시리즈에서 볼 수 있었던 정해진 기한을 중심으로 매일매일이 지나가는 큰 틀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래픽 면에서는 많은 부분이 달라졌습니다. 기존 페르소나 시리즈는 화려하고 원색을 과감하게 사용하되 정돈된 선을 가진 것이 공통적인 스타일이었는데요. 이번 작품은 기존 시리즈의 특성에서 벗어나 수채화 같은 그래픽 스타일을 택했습니다.
この 店主魔導器が気になる。これなどいかがか。
게임 외의 요소들은 색이 번지는 것 같은 그래픽 스타일로 각 영역의
公爵を模した特別な 記念品だ。
いくら？
구분이 명확하지 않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いや、本当に買おうとしないで、からかわれて んのよ。
인게임 그래픽 스타일도 마찬가지여서 배경과 캐릭터가 명확하게 구분된다기보다는 색감이 유사한 부분이 많아 약간은 묻히는 느낌마저도 듭니다.
っていうか、あんた王爵の実物を見たことあるの？うーん。
이는 게임의 스토리와도 맞닿아 있는데요. 주인공의 활동으로 인해 주인공의 존재가 다른 사람들의 마음에 마치 물감처럼 스며들어 점차 타인의 지지를 얻어나가는 과정이 게임의
マリア、お願いでき るかい？胃袋、戻りが早いじゃないか。
兵をな、随 分失った。
주요한 흐름입니다. 이런 점을 메타포 리판타지오의 그래픽 표현 방식에 잘 드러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まさかグライアスが子持ちとはな。
아틀러스 하면 음악을 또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번 작품의 음악은 오페라의 웅장함이나 종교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는 음악들이 많습니다. 다만 이것이 뭔가 신성하고 경건한 느낌을 주기보다는 웅장한 느낌이 들어서 뭔가 사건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이것은 불안이라는 게임 내 테마와 맞물려 상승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전투 스타일도 기존 시리즈와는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턴제 전투라는 기본 형식은 유지하고 있지만 적 턴과 아군의 턴이 구분되며 각 턴에서 사용할 수 있는 포인트가 정해져 있는 방식입니다. 기본적으로 하나의 행동에는 하나의 포인트가 사용되지만 약점 속성 공격을 하거나 치명타가 발생하는 등 아군에게 유리한 사건이 발생하면 절반의 포인트만 소모되는 방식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적이 공격을 회피하거나 흡수하는 등의 아군에게 불리한 사건이 발생하면 해당 액션의 소모 포인트가 상승하여 갑자기 아군 턴이 종료되는 일도 발생합니다. 또한 전략적 요소로 사용할 수 있는 협동 공격 개념이 있어 아군의 일반 공격을 전체 공격으로 확장시킬 수도 있습니다. 필드에서 적과 조우하면 전투가 발생하는 개념 역시 전작들과 동일하나 턴 진행 속도나 연출, 그리고 필드에서 일반 공격만으로 처치할 수 있는 조건이 조금 완화된 것 같은 부분이 있어서 전체적인 전투 템포는 더 빨라진 느낌이 있습니다. 페르소나에서 계승한 부분 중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은 바로 인간관계와 거기서 발생하는 인연을 통해 스탯이 상승하는 시스템인데요. 이번 작품에서도 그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진행 중에 만나는 엔피씨의 의뢰 등을 들어주며 친밀한 관계를 쌓고 그로부터 주인공의 능력이 상승하는 방식이죠. 기존 작품에서 페르소나라는 이름의 시스템은 아키타입라는 좀 더 발전된 개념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기존에는 각 캐릭터를 나타내는 페르소나가 지정되어 있고 주인공을 제외한 동료들은 고정된 페르소나를 이용했으나 이번 작품에서는 주인공 외에 다른 동료들도 원하는 아키타입을 장착할 수 있는 것이죠. 아키타입은 총 십사 종이 있는데요. 성장에 따른 전직 개념도 있는 것으로 봐서 게임에서 확인 가능한 아키타입의 종류는 조금 더 늘어날 것 같습니다. 페르소나 시리즈에 있었던 합체 시스템이 사라진 것은 조금은 아쉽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숫자가 적어진 만큼 하나하나의 아키타입이 좀 더 완성도 있고 멋진 모습으로 디자인되어 있는 점은 더 좋아진 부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메타포 리판타지오가 어떤 게임인지에 대해 페르소나 시리즈와의 비교를 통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전투 템포가 빨라진 부분, 더욱 긴장감 있는 전개는 전작보다 만족스러웠습니다. 전반적으로는 페르소나 시리즈의 시스템적인 장점을 가져가면서 좀 더 무겁고 어른스러운 테마를 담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기존 페르소나 여신전생 시리즈의 팬들은 물론 새롭게 입문하려는 분들께도 추천드릴 수 있는 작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을 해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까지 미니맵이었습니다.